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시월 오일 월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팔 장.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같은
헌금과 관련된 내용을 설교하는 것은 언제나 부담스럽습니다. 돈은 생계와 직결되는 부분이라 많은 사람들이 민감하기도 하고 오해의 소지가 많아서 자칫하면 설교자가 돈을 밝히는 것처럼 비춰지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돈과 관련해서 오해의 소지가 많고 모두가 예민했기 때문에 이 헌금하는 문제에 있어서 충분한 설명과 설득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일단 그 목적과 이유를 바로 이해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경험하게 되는 수단이 됩니다.
오늘 말씀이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부터 고린도 후서의 내용과 주제가 갑자기 전환됩니다. 그동안 바울 자신의 사역에 대해 변호하고 있던 내용이 주를 이루었다면 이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예루살렘 교회를 구제하기 위한 구제 헌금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갑자기 헌금 이야기가 나오니 좀 당혹스럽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그리 갑작스러운 것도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볼 수 있듯이 바울은 이미 일 년 전쯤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헌금을 부탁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그들의 연보를 예루살렘으로 전달하겠다라고 약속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고린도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왔고 거짓 교사들이 말하는 거짓 복음에 마음을 빼앗긴 교인들이 바울의 사도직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것에 많은 시간들을 사용을 합니다. 고린도 후서가 일 장부터 칠 장을 통하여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는 사이에 약속되었던 연보, 이 연보는 멈추어 버렸습니다. 바울의 피나는 노력과 함께 고린도 교회가 다시 복음 앞에 바로 서게 되고 다시 바울의 사도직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제 바울이 좀 편안한 마음으로 그때 내가, 내가 여러분에게 부탁했던 그 연보하는 일을 완성해 주세요 하고 부탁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나 지금이나 헌금은 굉장히 민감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충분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크게 두 가지를 예로 들어 헌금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먼저는 마게도냐 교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마게도냐 교회들이라고 함은 마게도냐 지역에 어, 세워진 교회들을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또 베레아 교회가 이 마게도니아 지역에 위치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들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은혜와 조금 결이 다릅니다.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마게도냐 교회들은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 있었고 극심한 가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환난과 시련 가운데, 극심한 가난에서 벗어나는 은혜 가운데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한 것이 아니라 환난과 시련 그리고 극심한 가난 한 가운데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처한, 이들이 처한 어려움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었을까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글라우디오 황제 때에 큰 흉년이 들었다라는 것을 읽을 수가 있는데 마게도냐 교회들도 이 흉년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흉년의 때와 안식년 기간이 딱 겹쳐서 경작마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흉년인데 경작도 못하는 상황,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런데도 마게도냐 교회들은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 먹고 살기도 빠듯한데 어떻게 풍성한 연보가 가능했을까? 이 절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넘치는 기쁨 때문이었습니다. 뭐가 그렇게 기뻤을까요? 뭐가 그렇게 기뻐서 흉년 한 가운데서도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기꺼이 자신의 것을 나눌 수 있었던 것일까요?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예수님 외에 다른 것으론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풍성한 양식은 없었지만 그들에겐 풍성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셨고 그 은혜를 기뻐한 마게도냐 교회들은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마게도냐 교회들의 모범은 예수님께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께서 허락하신 은혜에서 모든 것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구 절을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본래 부요하시던 예수님께서 가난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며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인간을 위하여 가난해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난해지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요함 가운데 일부를 나누어 주고 아직도 예수님의 부요함을 누리고 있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나아가 우리가 예수님의 부요함 가운데 일부를 나누어 받아서 이전보다 조금 부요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가난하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철저하게 가난해지시고 우리는 철저하게 부요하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전부를 내어주신 사랑. 이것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구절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이 은혜를 확인하라는 말입니다. 이 은혜가 없다면 여전히 내가 어느 지점에서 부요해졌는지 알지 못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나눔과 연보, 헌금은 설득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넉넉함은 오직 예수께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은혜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를 부요케 하신 은혜 앞에서 우리는 서로를 섬기는 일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돌아가야 합니다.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고 연보하고 헌금하는 일에 우리의 귀환 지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되어야 합니다. 헌금은 연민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은 교회에서 일하는 자들의 봉급을 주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은 우리를 부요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합당한 반응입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그리스도의 은혜가 늘 확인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주의 은혜 앞에 섰는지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헌금하고 있는지 늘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가 헌금하는 이유, 예수 그리스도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이유, 우리 삶의 모든 행동의 이유, 예수 그리스도 은혜에 있습니다. 대학교의 모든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은혜가 다시금 새롭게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랜 휴식을 끝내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런 때입니다. 또다시 바빠질 것이고 또다시 치열해질 겁니다. 내가 왜 이러고 살아야 하고 하나 하고 싶은 마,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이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모든 삶의 행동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고. 오직 예수께서 대학교의 모든 성도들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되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연보를 요청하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연보를 기쁨으로 해야 하는 큰 두 가지 이유를, 첫 번째로는 음, 빌립보 교회, 빌립보 교회와 갈라디아 교회와 베레아 교회의 예를 들어서 설명했고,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설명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앞에 합당한 반응이 연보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원동력이 되는 것을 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올바로 기억할 때에 참된 기쁨이 회복되고 그 기쁨으로 연보하고 섬기게 되는 것을 분명하게 봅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의 행동의 근거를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과 우리 신앙생활의 근거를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과 함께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어, 긴 연휴를 마치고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가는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 앞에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들이 삶을 살아갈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앞에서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앞에 새 힘을 얻어 지치지 않고 건강하고 어, 활력이 넘치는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붙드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